결혼? 아, 너랑은 좀 그렇지.
우리 만난 지 벌써 9년째야. 당연히 결혼 얘기 오갈 때 아니야?
그건 맞는데 솔직히 결혼도 자리를 잡아야 하든가 말든가 하지. 그런 자긴 모아놓은 돈이 있어?
그건 순간 머릿속으로 통장 잔고가 스쳐갔지만 나 내년이면 30이야. 내 주위 하나둘 가고 있는데 이러다 나만 남으면?
그럼 주인아, 우리 다른 사람 만나보는 건 어때? 솔직히 너도 나도 서로밖에 모르고 살았잖아.
지금 헤어지자는 거야?
아이, 그렇다기보다는 서로 합의하에 세상 보는 눈을 넓혀보자 이거지. 그러다 서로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면 그때 결혼하자.
이웃남 저 자식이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어요. 나 꼬실 때는 그렇게 쫓아다니더니 그래 그러자. 사실 나도 다른 남자 만나보고 싶었어. 그렇게 접수하게 된 거죠.
13,945번님, 입 벌리세요. 아.
결혼 추첨제.
솔직히 요즘 누가 연애 결혼해요, 무책임하게. 아시다시피 연애 추첨제는 유전자 분석을 통해 가장 잘 맞는 배우자를 뽑아드리는 시스템이에요. 내 자식에게 최상의 유전자를 아시죠?
<laughs> 스스로 종마가 되는 기분이라 찜찜하긴 해도
잘 낳은 자식 하나가 최고의 노후 대책이라고 하잖아요. <laughs>
이왕 여기까지 온 거 좋게 좋게 생각하자 싶었어요. 그리고 며칠 후
13,945번 김주인님 맞으시죠? 모시러 왔습니다.
나한테 잘 맞는 배우자가 뽑혔다는데 그 사람이
아이고, 우리 며느리 얼굴 좀 보자.
회장님, 채통을 지키셔야.
황 집사, 우리 집안에 구원자가 왔는데 그깟 채통이 문제야? 그니까 이 아가씨랑 결혼하면
이 지독한 유전병을 물려주지 않을 수 있다. 이거 아니야?
제 최상의 배우자가 재벌집 아들이라는 거예요.
처음 뵙겠습니다. 남일성입니다.
그것도 한 명이 아니라
너무 아름다우셔서 놀랐어요. 남차성입니다.
두 명이나.
저랑 결혼해주세요.
저와 결혼해 주십시오.
저는
아무나 골라봐. 내 아들들이라 하는 말이 아니라 이 정도면 1등 신랑감이지. 우리 며느리 복도 많아.
보류할게요. 재벌집 아들들이면 뭐해요. 전 저 면상들이랑 평생을 함께할 자신이 없다고요. 근데 다음 날부터 네, 전화 받았습니다.
저 차성이에요. 주인 씨, 지금 하늘 한 번만 봐주실래요?
하늘을요? <gasps>
뭐야, 준씨 대박! 준씨 남친 개떨이라고 하지 않았어? 얼굴 빼고 별 볼 일 없다며.
그게
주인 씨 어때요? 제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서 준비한 건데.
아, 갈아탔구나. 그럼 말씀들 나누세요.
저한테 애정 공세를 퍼붓기 시작한 거예요.
안녕하세요, 김주인 씨. 일성 도련님께서 보내신 선물입니다.
체크카드와 통장, 그리고 그 통장 안에는 에게? 1,000만 원이요? 무슨 재벌이 이렇게 통이 작아.
네, 1,000만 원. 이 통장에는 언제나 1,000만 원이 채워져 있을 겁니다. 뭘 얼마나 자주 사시든 언제든 1,000만 원이 채워져 있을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이거 드라마에서 본 건데.
네?
아니요! 재벌도 드라마를 보는구나. 그 드라마에서나 보던 일들이 제 인생에 펼쳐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.
주인님, 타시죠. 남차성 이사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.
오늘은 또 무슨 일로?
그냥 비 오잖아요. 주인 씨가 저 찾아오는 거 부끄러워하는 거 아는데
아니, 뭐 그런 건 아니고요.
그냥 주인 씨 버스 타고 가실 거 생각하니까 속상해서.
내가 부끄러울까봐 내리지도 않은 거구나.
이런 말 믿으실지 모르겠는데 저 정말 주인 씨한테 첫눈에 반했거든요. 제 진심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
진심은 무슨. 남차성 그놈 쇼하는 겁니다.
그런 분으로 보이진 않던데요.
저도 그런 줄 알았습니다. 순진하고 욕심 없는 놈이라고. 근데 아버지가 그쪽이랑 결혼하는 사람에게 회사를 물려주겠다고 하니까 본색을 드러내더군요. 역겨운 놈.
처음 듣는 이야기였어요. 어쩐지.
전 그쪽 마음에 안 듭니다. 당신 때문에 내 자리가 흔들리는 거니까. 우리 이렇게 합시다. 당신은 나와 결혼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아버지 지분을 물려받으면 당신에게 부와 자유를 드리죠.
그러니까 지금 계약 결혼을 하자고요? 이 인간 드라마 너무 많이 봤는데. 자상하고 날 사랑하는 것 같지만 어딘가 미심쩍어 보이는 차남과 나에게 자유를 보장하지만 애정이라고는 1도 안 보이는 드라마킹 장남. 둘 다 나 싫어. 고민하고 있던 와중에 이윤남 전남친이었어요.
자니? 누굴 만나도 네 생각이 나더라.
짜릿하다. 역시 잘생긴 게 최고야. 전남친의 얼굴을 보니까 바로 결심이 서더라고요. 그래, 결혼하자. 남일성이랑 계약기간 끝나면 이혼하고 얘랑 사는 거야. 일성씨, 저 결정했어요. 저번에 이야기했던 계약 있잖아요. 여자의 직감이란 게 참 무섭죠. 열어보기 무서운데
오늘 즐거웠어요. 저희 부모님께서도 당장 상견례 잡자고 하시는데
꼭 봐야 할 것만 같은 그런 직감. 야, 당장 일어나.
아, 왜 깨워?
너 이거 뭐야? 너 나랑 잘해보려고 연락한 거 아니었어?
아이씨, 내가 언제 너랑 자라본다 그랬냐? 그냥 네 생각이 났다 그랬지.
내가 너 때문에 무슨 생각까지 했는데 이러려고 연락한 거야?
야, 주제 파악해. 솔직히 네가 나한테 가당키나 하냐? 너 얼굴만 반반하지 가진 거라고 쥐뿔도 없잖아. 네가 나라면 너랑 결혼하겠어? 누구 인생 망치려고, 씨.
그래, 알겠어. 네 마음. 그쪽도 잘 들으셨죠?
훈남씨, 이게 무슨...
이 또라이가, 씨. 순정씨. 순정씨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폰 안 내놔?
네가 나라면 주겠냐? 폰을 밖으로 던졌는데
아, 잡았다. 넌 뒤진 줄 알아. 어?
한순간, 한순간이었어요.
말을 할 거면 끝까지 해야죠. 사람 갖고 노는 것도 아니고.
저 어떡해요? 일성씨였어요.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모든 일들을 털어놨고 신고를 해야 되는데
아니요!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. 사람 보낼게요. 깨성 그룹 사무될 사람이 이런 일에 엮여서는 안 됩니다.
재벌가가 무섭긴 무섭더라고요. 정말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덮어버리는데 아기야. 함께한 날들만 자그마치 9년. 제 맘까지 없던 일처럼 덮을 순 없었어요. 결정했어요. 제 남편이 될 분은 두 분 다 성형을 해주셨으면 해요. 이 사람과 똑같이 성형해주신 분과 결혼하겠습니다.
진짜 가지가지하네.
그 말을 하는 와중에도 올라가는 입꼬리를 숨기지 못했어요. 누가 봐도 장남이 유리한 조건이었으니까.
저 최선을 다할게요.
그렇다고 차남도 마냥 포기하진 않았죠.
사랑해요, 주인 씨.
차라리 그 자리에서 포기했으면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을 텐데.
50줄 다들 물러서! 샷!
키 크는 수술을 위해 척추를 건드리던 차남은 의료사고로 세상을 떠났어요. 재벌에게 어울리지 않는 허무한 죽음이었죠.
이제
이제 속이 시원합니까?
이웃남과 똑같은 얼굴, 장남의 수술은 대성공이었어요. 제 탓하지 마세요. 결정은 차성 씨가 내린 거지 전 강요한 적 없으니까.
며느리 말이 맞다. 산 사람들이라도 잘 살아야지. 아버지!
그래, 결혼 날짜는 언제로 잡을까?
전 이 결혼 못합니다. 동생 죽인 여자랑 어떻게 결혼을? 이놈아, 나라고 좋아서 이러냐? 그래도 우리 가문을 살려야 할 것 아니냐?
아버지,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절 노려보는 장남의 눈빛이 심상치가 않았어요. 그렇게 한참 동안 이야기를 나누던 회장님은
그래, 세아가 네가 사람을 죽였다고?
아니에요. 제가 죽인 게 아니라.
이런 발칙한 것을 봤나? 증인도 있다면서 그 누구냐?
이순정 씨입니다. 연락 한번 넣으면 바로 증언해 줄 겁니다.
사건을 덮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사건을 위조하는 건 일도 아니었어요.
아무리 그래도 사람 죽인 살인마가 우리 집안에 들어올 순 없지.
회장님, 잘 생각해 보세요. 저 필요하잖아요. 유전병 그거 없어진다면서요.
그렇지. 우리 아들 죽인 죄값 살면서 톡톡히 갚아야 할 거야.
그땐 몰랐어요. 그 죗값을 아직까지 갚게 될 줄.
김주인 씨, 준비 끝나셨죠?
매달 값을 치러야만 했어요.
이렇게까지 몸 관리를 안 한다는 건 다시 갇히고 싶다는 뜻인가요?
아, 아니에요. 잘 먹을게요. 진짜예요. 운동도 하고 약도 제때 먹을게요. 아, 제발, 제발요. 다시 그 지옥으로 돌아갈 순 없었어요. 대체 언제 끝나요? 이제 저 필요 없잖아요.
그건 주인 씨가 상관할 일이 아닙니다.
맞아요. 이제 상관없는 일이 됐죠. 남씨 집안에 더 이상 유전병을 물려받을 아이가 태어나지 않는다는 것 따위 전 그저 죗값을 치르면 되는 거예요. 내 씨가 모두 말라버릴 때까지요.
해석.
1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재벌가의 죗값을 갚아온 주인공. 그들이 요구한 속죄 방법은 돈이 아니었습니다. 재벌가의 돈은 차고 넘쳤으니 말이죠. 그들이 주인공에게 바라는 것은 단 한 가지, 그녀의 난자였습니다. 그렇게 주인공이 상납한 난자로 남씨 집안의 사람들이 모두 임신을 하고 대를 이었기에 이제 남씨 집안은 유전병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된 상태입니다. 그럼에도 회장과 일성은 주인공을 놓아주지 않습니다. 차남을 죽음에 이르게 한 주인공이 수술대에 오르는 것을 CCTV로 지켜보며 만족스러운 식사를 즐기고 있는 남씨 일가. 유전병과 상관없이 주인공은 남씨 부자의 원한이 풀릴 때까지 계속 죗값을 치러야만 합니다.